눈이 여기도 많이 왔네. 눈이 많이 왔습니다. 여기도. 좀 정선 시내하고는 거리가 멀지만 그래도 여기 교통이 좋거든요. 근데 이렇게 집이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. 이야, 이 진짜 이게 옛날 흙집인데 여기 벽을 보면 이게 흙으로 만든 거잖아요. 흙. 오, 야, 아까운 집입니다. 아까워요. 여긴 다 허물어졌다. 이게 옛날에는 이제 요런 대를 안에다 넣어갖고 여기다 흙을 발라갖고 여기 사이 여기 흙이거든요. 흙. 이렇게 벽을 만들었잖아요, 옛날에. 그 지붕도 무너졌습니다. 근데 옆에 집이, 저 옆에 빈집이 또 하나 있어요. 그게 옆에 거는 창고고, 이 집이 메인, 이 집이 원체고 옆에는 창고였었구나. 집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이구, 사람이 안 살은 지 꽤 오래됐네. 뭐 풀이 그냥, 야, 이 문 이거 진짜 옛날 문이다. 옛날, 저거 진짜 옛날 문입니다. 옛날 문. 아, 옛날에 지은 집은 이렇게 저게 저 돌이 돌아간 데 보면 틀려. 그래도 이게 옛날에 지어도 집을 잘 지은 집이라고요. 예. 목수가 아주 제대로 된 목수가 지은 집인데 너무 오래돼 갖고 집안이 이 지경이 됐습니다. 오, 다 허물어졌다. 야, 집이 오래돼서 허물어졌다. 집이 오래돼갖고 허물어졌습니다. 허물어졌어요. 어이구야. 집이 어떻게 이렇게 허물어졌나. 집 뒤에 쪽은 이렇습니다. 이 집도 아마 무너질 것 같네요. 무너질 것 같아요.
저기는 뭐지? 오, 저기가 옛날 그 외양간인가? 다 허물어졌네. 야, 이게 뭐 이 단지도 엄청 오래된 거고, 이 텔레비전이 이게 <laughs> 진짜 이게 옛날에 나온 텔레비전이잖아요. 와, 골동품이다 이건 진짜. 집이 다 무너졌는데 텔레비전은 이게 옛날에 이게 뭐 어느 회사에서 나온 거나? 삼성에서 나온 거나? 아, 진짜 오래된 텔레비전이 있습니다. 옛날 소주 대병, 뭐 그릇들. 여기는 보물이 많네요. 보물이. 여기 풀이 우거져서 사람들이 여기를 잘 몰라요. 이게 푹 빠져갖고 여기 이런 집이 있는지도 잘 모른다니. 그리고 저기 가마솥이 큰 게 엄청 큰 게 있네. 한번 들어가 볼까? 어이구야, 이거 다 무너졌네. 다 무너졌어. 뭐 이렇게 됐나 집이. 옛날 가마솥이 있습니다. 이게 옛날 아주 오래된 가마솥인데. 이야, 가마솥이 얼었다 얼었어. 이게 뭐 집이 이게 얼마 못 갈 것 같네. 지붕도 저렇고. 이게 소 밥그릇, 소구녕이라 그러죠. 이거 소 여물 주던 통. 소 여물 주던 통이 있습니다.